땡보! 형이 재밌는 거 얘기해줄게. 어, 표정부터 재밌어 보이는데. 옛날에 말이야. 마지막 휴가 납량특집. 글그림 심승보, 편집 시나리오 수정 빈휘님. 옛날에 민통선 안에도 민간인이 살 때였어. 여기서 조금 위에 큰 고목나무가 있는 작은 민가에 한 할아버지와 어린 손녀가 단둘이 살고 있었대. 근처 군부대들 짬처리 같은 걸로 근근히 사는 처지였나봐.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할아버지가 나타나지 않으셨대. 그리고 며칠 후 비오던 밤 근무를 서던 병사가 보고 만 거야. 어! 놀란 병사들이 황급히 달려가 손녀를 내려봤지만 이미 죽은 지 한참이 지난 후였대. 그리고 할아버지도 역시 생전의 모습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었지. 어, 무서운 게 아니라 슬픈 이야기 같은데 말입니다. <laughs> 그런가? 근데 이상한 게 그 꼬마애는 어떻게 그 높은 나무에서 자살했을까? 어른인 군인들도 겨우 손에 닿을 위치였는데. 설마 할아버지가? 그렇다는 말도 있고 생활고 때문에 죽이고 자신도 죽었다는 말도 있고 강도가 들어서 둘을, 둘을 죽이고 위장했다는 말도 있고 추측은 많았지. 아무튼 그때 이후로 꼬마의 귀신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 야, 근무교대 늦겠다. 빨리 가자. 예. 오늘 암구어 뭐냐? 아, 그 화랑의 담...
다음! 다음 뭐? 담배? 아저씨 뭐해? <laughs> 아저씨 봤어? 나 봤지? <laughs> 야, 막내! 왜 그래? 야, 일어나! 야, 일어나봐! 거듭되는 목격에 병사들이 민통선 근무를 꺼리기 시작했고 결국 나무를 잘라내기로 했어. 그 후로 그 귀신을 봤다는 말은 없었대. <laughs> 어때, 재밌지? 아이 새끼 표정 봐, 겁나 쫄았네. 저, 최민철 선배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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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으악! 뒤, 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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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씨발. 생각해보니 난 개념이 꽤 없었구나.